안녕하세요, 온미입니다. 당근마켓에서 2만원에 입간판을 구입했어요. 새롭게 탄생할 입간판입니다. 전에 사용하시던 분의 흔적이 언뜻언뜻 보이죠? 다 갈아줄 거예요. 사실 온미 가죽공방에는 간판이 따로 없어서 하루 수업 오시는 분들이 위치를 많이 헷갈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입간판을 계속 고민하고 있었어요. 이제 헷갈리지 않고 바로 들어오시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칠해주기 전에 옷 갈아입고 왔습니다. 베이지 컬러로 전체를 덮어주고 안쪽에 칠판 페인트를 칠해줄 거예요. 사실 붓이 아니라 롤러로 칠해주면 붓자국 없이 발리는데 롤러가 없고 예전에 사용하던 붓이 있어서 그냥 붓으로 칠해줬어요. 슥싹슥싹. 옆쪽도 꼼꼼하게 칠해줬어요. 사실 페인트 칠하는 거 재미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두세 번 말려주면서 발라줬어요. 안쪽에 칠판 페인트를 바르기 전에 마스킹 테이프 먼저 붙여줬습니다. 몰랐는데 거의 누워서 붙이더라고요. 인간은 도구를 사용할 줄 아는 동물 아니겠습니까? 눈에 헤라가 보이길래 헤라로 눌러주면서 붙여줬어요.
칠판 페인트의 등장. 칠판 페인트도 당근마켓에서 5,000원에 사왔어요. 여러분들도 당근마켓 많이 이용하시나요? 저는 거의 중독입니다. 공방 차리면서 당근마켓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어요. 사실 처음에는 화이트로만 칠하려고 했었는데 공방 외관에 놓고 보니 난간이 회색이라서 화이트는 좀 안 어울리더라고요. 칠판 페인트는 얇게 두세 번 발라주고 잘 말려줘야 한다 그래서 3번 정도 발라준 것 같아요. 이렇게 발라주고 일주일 정도 방치했어요. 사실 분필로 계획 없이 쓰다가 다 지우고 아크릴 물감으로 글씨 써줬어요. 동글동글하게 쓰고 싶었는데 동글동글하게 잘 써진 것 같아요. 아크릴로 쓴 거는 완성했습니다. 요 중간에 빈 부분은 분필로 써줄 거예요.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예약이 없는 날엔 개인 작업할 때 커튼을 쳐놓고 작업하는 편이에요. 문을 닫은 줄 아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안내 문구를 썼어요. 앞판은 이렇게 완성했습니다. 뒷판은 돌출 간판에 넣은 일러스트를 그려주려고 해요. 화면을 보면서 슥싹슥싹 그렸습니다. 요런 일러스트는 대충 그려주는 게 더 귀여운 것 같아요.
평소에는 이쪽 면으로 세워둘 예정이에요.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그리고 잔재. 처음에 많이 지워서 쓰레기가 왕창 나왔어요. 오픈 초에 만들어 놓은 가죽 간판이에요. 햇빛과 비에 많이 aging이 됐어요. 드디어 입간판을 놓았습니다. 칠판 페인트색과 공방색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만족이에요. 요 간판이 세워져 있다면 연락주세요. 문 열어드리겠습니다. 공방의 일상 중 하나인 입간판 꾸미기였습니다. 앞으로는 제작하는 것뿐만 아니라 일상 영상도 종종 올리려고 계획 중이에요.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